안녕하세요. 순애언니네 인삼 포장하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일 차 인삼 캐고 이 차 인삼 캤잖아요. 어, 어제까지 모든 경매가 마무리가 이어지고요. 저희가 일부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집에 조금 가져 들어온 거를 찾으시는 분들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오늘 약간씩 흠이 있는 애들을 수작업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보이죠? 약간씩 흠이 있으면서 별로 크게 많지는 않아요. 약간 붉은색 있죠? 여기서는 이제 항, 피 묻었다 그러는데 땅 속에서 얘네들이 아, 똑같이 인삼들이 양분을 먹었는데 이렇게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얘네들을 씻어도 약간씩은 묻어 있는데 집에 혹시나 받으셔서 아, 이거 지저분해 이렇게 긁지 마세요. 다 양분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받아가지고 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약간 까뭇한 거 있죠? 검자 썩지 않았어요. 이거 작은 칼끝이나 뭐 이제 그 이쑤시개로 있잖아요. 살살 하면은 다 벗겨지거든요. 제가 잠깐 보여줄게요. 칼끝으로 여기 살짝 하면 썩지, 썩은 거 아니에요. 절대. 네, 그리고 이렇게 살짝 꺼내면 괜찮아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저희가 지금 씻고 있고요. 이런 거는 절대 껍질 칼로 긁지 않아요. 네, 저희가 지금 어, 인삼 상태가 엄청 굵어요. 여섯 뿌리, 일곱 뿌리 막 이렇게 올라가도 한 채 칠백오십 그램인데 칠백오십 그램이 넘어요. 그리고 이제 한 채씩은 주문들을 안 하니까, 자, 지금 인삼 상태 보세요. 엄청 좋아요. 네. 하고요. 저희가 이제 작업하다가 어, 씻어낸 애들 중에 요런 애들 나오는 거 있어요. 네, 요런 애들은 저희가 탈락을 시킵니다. 보내드리지 않아요. 네, 네. 요렇게 생긴 애들은 저희가 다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최대한 저희가 깨끗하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아, 세 채인데 딱 이 킬로그램 이백오십이에요. 세 채인데 이 킬로그램 이백오십인데 저희가 딱 이 킬로그램 이백오십만 보내드릴 수 없어서 작은 거 하나 더 하면은 이 킬로그램 삼백, 네, 이 킬로그램 이백, 이 킬로그램 이백오십인데 이 킬로그램 이백이 넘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조금 넘는 그람수는 저희가 그대로 다 보내드리고요.
아, 그리고 씻었기 때문에 딱 진짜 우리 받으시는 엄마들은 딱 정량을 받아갈 수 있, 있어서 좋아요. 집에서 씻다 보면 뭐 또 이게 씻으면 조금씩 그람수가 빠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정량을 가져가시기 때문에 어, 받으시는 우리 엄마들 고객님들께서는 엄청 좋은 일이죠. 저희가 저기 이거를 세 채, 예를 들어서 한 채가 칠백오십 그램이다 하면 칠백오십 그램을 달아서 씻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씻어서 물기 빼고 해가지고 정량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손해 볼 거는 없죠. 이렇게 저희, 제가 이렇게 이 봉다리에 담는 것은 어, 친구들이나 옆에 이웃에 세 채씩 뭐 네 채씩 이렇게 하면 배송비가 들어가잖아요. 배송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 개 합포장을 하여서 이렇게, 이렇게 라벨지에 따로 써가지고 아, 홍길동, 음, 뭐 서순애 이렇게 이름을 다 붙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붙여가지고 합포장해서 하면은 이렇게 포장을 해서 커다란 박스에 같이 한꺼번에 들어가면은 배송비를 절감할 수 있죠. 사천 원씩 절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웃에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이제 따로 이제 주소가 완전히 다를 때는 이렇게 저희가 박스가 강소농 박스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강소농 하면서 단체에서 저희가 강소농 박스를 이렇게, 어, 맞춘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laughs> 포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좀 전에 제가 포장했는 모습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좀 전에 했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박스에다가 저희가 주소가 다른 집들은 이렇게 따로따로 저희가 박스에다가 포장해서 보내드리고요. 요것도 세 채거든요. 세 채인데 이렇게 가지런히 다 따로따로 보내드립니다. 다 인삼들이 너무 좋아요. 제가 봐도 너무 실하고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거 치우고 올려드릴게요. 박스에다가 하고, 어, 인삼이 수분이 마르지 않게 신문지로 이렇게 신문지로 덮어주고요. 덮어주고 다시 한번 비닐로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음, 대부분 다 선불로 들어오지만 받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렇게 제 명함이 들어갑니다. 또 이렇게 포장을 하죠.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겉에도 강선호 박스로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으로 이제 오늘 다 씻어서 오늘 약 백 채 정도 되는데 다 못 씻으면은 다음날 씻어서 이제 보내는 걸로 이제 합니다. 오늘 어, 일일이 매일매일 들어오는 거를 저희가 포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저희가 배송을 하는 걸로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보통 그냥 올려놨는데 몇 개 정도 나면은요. 아, 저희가 또 요런 애들도 또 저희가 탈락을 시킵니다. 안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부서진 애들도 네, 이렇게 씻으면서 부서지는 애들이 많이 나옵니다. 인삼이 엄청 여물었어요. 지금 조금 작은 애들 올라왔을 때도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뿌리인데 칠백오십 그램이에요. 예, 작은 애들도 다 빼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전국으로 지금 이 과정을 해서 저희가 전국으로 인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풍기 인삼 유명한 거 아시죠? 네, 오늘 포장하는 모습을 순애언니네 창고에서 바로바로 금방 씻어서 공수해온 인삼들을 저희가 이일날 캤잖아요. 바로바로 캐가지고 지금 씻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인삼들이 너무너무 실하고 좋아요. 깨끗하죠? 이렇게. 그리고 하면서 이제 추출하면은 저희 이제 이거요. 그냥 또 이렇게 엄청 아삭아삭하죠. 꿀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더 맛있어요. 근데 제가 꿀을 안 갖고 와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